네, 오늘 아침 최고의 선택, 동네 방네 신문 읽어주는 기자 동방신기 십일월 죄송합니다. 일월 십사일 수요일 오전에 인사드립니다. 어, 어제 또 많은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한일 정상회담부터 시작해서 어제 밤에는 이제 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사형이 구형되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고요. 또 오늘 아침에 이제 엠비케이 김병, 김병주, 어, 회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었다. 그 정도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어, 정말 많은 소식이 있었는데 오늘 아주경제 일면에는 또 어떤 소식이 담겼는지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는 네, 이 기사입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총리가 일본 나라현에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네, 관련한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한·일 협력 어느 때보다 중요. 다카이치는 지역 안정 위해 공조. 네, 그래서 어제 일본 나라현에서 정상회담을 두, 어, 두 정상이 가졌는데요. 어, 경제, 뭐 안보, 그다음에 과학기술 등 포괄적으로 논의를 했다. 그리고 에이아이와 지식재산 보호 등 실무 협의도 지속할 거고 초국가 범죄 대응에 일본도 참여 예정이다. 라고 간단하게 요약이 됐습니다. 기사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나라현에서 만나 국제 정세를 비롯해 양국 간 협력 강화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양국 정상은 십삼일 오후 열린 정상회담을 통해 경제안보, 과학기술, 국제규범 등 분야의 포괄적 협력을 위한 관계당국 간 논의 개시에 공감했다고 했는데요. 또 에이아이와 지식재산 보호 등 분야에서도 실무 협의를 지속할 방침이라고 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정상회담 결과 출범한 한일 공통 사회문제협의체 운영에 이어 지방성장 등 문제에서 협력 성과를 만들기로 했다고 또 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우리 경찰청 주도로 발족한 국제공조협의체에 일본도 참여할 예정이라고 또 협의를 통해서 정해졌습니다. 이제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는 정상회담 모두 발언에서 이제 올해 첫 셔틀 외교가 자신의 고향인 나라현에서 진행된 것을 환영하면서 이란 관계를 진전시키기 위해 양국의 지역 안정을 위해 공조 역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며 이제 이 대통령의 방일을 계기로 양국 관계를 한층 더 발전시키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어, 이제 나라 지역이 고대부터 한반도 간 일본 간 문화 교류의 중심지였던 점을 언급하면서 한일 교류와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에 이곳에서 정상회담이 열린 게 뜻깊다며 한일 양국이 아픈 과거의 경험이 있지만 이제 다시 육십 년을 시작하게 됐다. 그래서 미래를 향한 양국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새로운 미래를 향해 함께 잘 걸어갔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이렇게 한국과 일본이 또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지난주에 중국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 이후로 곧바로 일본으로 날아가 또 다카이치 총리와 손을 맞잡았었는데요. 아, 이 동북아시아 관계가 참으로 묘하고, 묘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와 일본 간의 갈등이 최근래 계속해서 지속이 되어 왔었는데 요즘 중국과 일본 간의 갈등이 반복, 아, 조금 고조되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그 사이에서 좀 중심을 잡고 있는 그런 형, 어, 형태로 또 재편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 주석과 만났을 때도 또 다카이치 총리와 만났을 때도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국익을 우선하겠다 뭐 그런 메시지를 냈었는데요. 또 어제 재밌는 그림이 있었습니다. 어, 화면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이 그림이었는데요. 네, 어제 정상회담과 만찬 후에 이제 다카이치 총리의 기습적인 좀 제안으로 이렇게 양국이 이제 드럼을 치며 드럼 외교를 했다라고 합니다. 또 다카이치 총리가 듣기로는 어, 굉장한 또 드럼 광이라고 들었습니다. 대학 시절에 이제 락스타, 헤비메탈 밴드의 드러머로 활동하면서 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은 아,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꿈이 드럼 한번 쳐보는 거였는데 아, 총리님 덕분에 드럼 칠 수 있었다라면서 꿈을, 꿈을 이뤘다 이렇게 메시지를 남겼다고 합니다. 아, 뭐 다양한 외교는 들어봤습니다. 뭐 넥타이 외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선물을 교환하며 뭐 그런 외교들은 봤는데 드럼을 치는 외교는 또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이색적이었고 참 색다르다라고 느꼈는데요. <laughs> 이 댓글에 또 이거 에이아이 아니죠? 라고 또 댓글 달아주셨는데 저도 어제 사진 봤을 때 아, 누가 또 이게 장난을 쳤나 싶었는데 이게 실제 드럼을 통해서 양국 정상이 또 재미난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어, 이 드럼, 이제 드럼 연주 이후에는 이제 한국과 일본에서 어, 나온 드럼 스틱을 또 교환하는 교환식까지 가졌다고 하는데 정말 재밌는 광경이 어제 펼쳐졌습니다. 네, 이 정도 소식 전해드리고 이제 다음 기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환율 관련된 기사입니다.
네, 제목 다음과 같습니다. 환율 천사백칠십 원대 비상, 관세청 불법 외환거래와 전쟁. 네, 이제 환율이 벌써 천오백 원 앞까지 또 오며 비상이다라는 소식이 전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관세청이 불법 외환거래와 전쟁을 하겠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일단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네, 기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달러 환율이 다시 천사백칠십 원 선을 오르내리는 가운데 정부가 환율 안정을, 어, 저해할 우려가 있는 불법 무역 외환거래 차단에 나섰습니다. 네, 그리고 무역대금, 무역대금 위, 미회수, 그리고 가상자산 등 대체 이제 수단을 악용한 변칙적 무역결제와 같은 불법 외환거래를 엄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이제 회의를 어제 열었는데 관세청은 우선 세관에 신고된 수출입 금액과 은행을 통해 지급 수령된 무역대금 간 차이가 크다고 판단되는 천백삼십팔 곳 기업을 대상으로 외환검사에 착수했습니다. 네, 이는 수출입 실적이 있는 기업 사십만 곳의 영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데요. 이제 주요 단속 분야는 수출대금 미회수 허위거래, 환치기, 환치기 가상자산 등 대체수단을 악용한 변칙적 무역결제, 무역을 악용한 재산 해외 도피 등입니다. 이제 관세청은 지난해 은행을 통해 지급 수령된 무역대금과 세관 신고 금액 간 차이가 오 년 중 최대치인 약 이천구백억 달러, 우리 돈 사백이십칠조 원 정도를 기록했다며 집중 점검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단속 태스크포스까지 운영해서 기업 점검에 나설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명구 관세청장은 외환조사와 관세조사 역량을 총동원해 불법 수출대금 미회수 등 환율 안정을 저해하는 행위에 대해 전반적으로 엄정 대응하겠다며 불안정한 대외경제 상황 속에서 국가경제와 외환거래 질서를 위협하는 불법 무역 외환거래를 척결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 환율이 벌써 또 천사백칠십 원대까지 올랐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인데, 아, 이를 위해서 관세청이 이제 좀 불법으로 거래되는 외환과의 전쟁을 좀 시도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기업들이, 어, 무역대금을 미회수해서 우리나라의 화-, 이제 외환이 부족하거나 혹은 좀 불법적으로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을 이용해서, 어, 무역을 하는 것을 단속을 하겠다. 또 무역을 가장한 해외 자산 도피 이런 점들도 엄중히 단속을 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사실, 어, 국가 입장에서는 이런 하나하나 잡아나가는 것이 또 환율 안정에 또 키가 될 수 있기에 또 세심하게 또 신경을 써서 이런 무역 이제 불법 외환 거래와의 전쟁을 선포를 하겠다라는 기사였습니다. 어쨌든 환율이 빨리 따라져, 어, 떨어져야 되는 입장에서 어, 국가에서는 정말 다양한 지금, 어, 방안을 좀 모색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이 관세청의 불법 외환과의, 외환거래와의 전쟁, 이게 좀 주효하게 잡을 수 있을지 또 고무적으로 반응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이제 또 반도체 관련 기사입니다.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SK하이닉스, 어, 청주에 십구조 원 투입, 첨단 패키징 팹 세운다 라는 기사입니다. 네, SK하이닉스가 이제 청주에 또 십구조 원을 투입해서 공장을 세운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기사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충북 청주에 십구조 원을 투입해 첨단 패키징 팹 공, 어, 패키징 팹을 신설합니다. 최근 급증한 인공지능 메모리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인데, 낸드플래시와 고대역폭 메모리 등의 생산과 첨단 패키징까지 아우르는 통합 반도체 클러스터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이제 청주에 칠만 평 부지에 피엔티 세븐을 짓는다고 하는데, 여기에 십구조 원을 투입해서 사월에 착공해 이천이십칠 년 말에 완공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이제 회사 측은 에이치비엠의 연평균 성장, 성장률이 삼십삼 퍼센트로 전망되는 만큼 수요 증가에 대한 선제적 대응 중요성이 높아졌다며 첨단 패키징 공정은 팹 간 유기적 연계와 물류 안정성 측면에서 접근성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로써 SK하이닉스는 경, <clears throat> SK하이닉스는 경기도 이천과 충북 청주, 미국 인디애나주 웨스트라피엣 생산기지 등 총 세 곳의 후공정 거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어, SK하이닉스 청주 캠퍼스는 낸드플래시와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등의 생산과 첨단 패키징까지 아우르는 통합 반도체 클러스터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어, 청주에는 현재 낸드를 생산하는 엠일레븐, 엠트웰브, 엠피프틴 팹과 후공정을 작업하는 이제 피엔티 쓰리가 가동 중인데요. 또 에이치비엠 등 차세대 디램 생산 확보를 위해서 총 이십조 원을 투입해 이제 짓기로 한 엠피프티 엑스도 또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M, 이 공장은 지난해 십일월 이제 클린룸을 개장하고 올해 초 이제 가동 초읽기에 들어섰습니다.
어, SK하이닉스는 팹 간 유기적인 연계를 통해 이제 경쟁력 강화 나서고 또 에이치비엠으로 제품화하는 과정에서 피엔세븐이, 아, 피엔티 세븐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를 통해서 지역균형 발전도 또 에스케이가, SK하이닉스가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는 정부의 지역균형 성장 취지에 공감하면서 공급망 효율성과 미래 경쟁력을 고려한 결정이라고 또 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SK하이닉스가 이제 청주에 십구조 원을 투입해서 새로운 공장을 세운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좀 반도체 열풍, 에이아이 수요 덕분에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SK하이닉스 역시 공장을 또 새로 짓는다 하는데, 이재명 정부에서 이제 정권 초기부터 내세운 게 지역균형 발전인 만큼 또 청주의 공장을 투입한다라는 기사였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SK하이닉스가 청주의 공장을 투입하면서 이제 새로운 이제 시설을 마련을 하며 반도체 어, 설비 능력에 또 가속화를 박차고 있다라는 소식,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제 크게 보면은 반도체에는 뭐 디램과 어 이제 낸드 플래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낸드 플래시 지금 화면에도 나오는데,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저장 용량이 크지만 반면에 동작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또 거꾸로 디램 같은 경우에는 저장 용량은 적지만 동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정말 빠른 일 처리가 가능한데요. 이유가 구조가 디램 같은 경우는 전기가 빠르게 들어왔다가 빠르게 흘러나가기 때문에 그만큼 또 안에 이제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밀도가 약한 그런 반도체입니다. 반면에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칩을 둘러싸고 있는 밀도가 강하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정보가 잘 빠져나가지는 않지만 반면에 이 동작 속도는 이 전력이 느리게 흘러가기 때문에 동작 속도는 느리다. 이 정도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런데 SK하이닉스에서는 이제 피엔 세븐, 아, 피엔티 세븐을 지으면서 낸드 플래시와 디램 모두를 지금 아우르는 그런 패키징 공장을, 팹을 만들겠다, 이런 의지를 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설명해드리고 이제는 오늘의 아, 이제 코너 속의 코너, 어, 아주 사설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에이아이 학과 지원자 늘었다. 그 다음 페이지는 이라고 또 김준술 방송총괄국장께서 작성해주신 칼럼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대학 입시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학과 지원자가 일 년 전보다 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미 다른 속도인데 베이징과 상하이의 명문대 역시 반도체와 에이아이, 로봇공학으로 또 수재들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안정된 삶의 확정 경로로 받아들입니다. 의대가. 반면에 공대는 이제 가능성의 언어로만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부모들이 인식을 하고 있, 있다고 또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법은 인재정책은 구호가 아니라 설계의 문제다. 그래서 이제 국가 선도 트랙을 명확히 해야 하고 또 실패를 전제로 한 인재정책이 또 필요로 하다. 또 세 번째로는 대학의 역할을 나눠서 모든 대학이 에이아이 최상위 연구를 할 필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에이아이 간판을 걸기만 하지 말고 좀 제대로 현장 중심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수요를 또 반응을 하자라고 또 국장께서 이제 저희 대표께서 어, 논, 논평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의대가 이렇게 반응하는데 에이아이라는 그 새싹이 또 나왔습니다. 그러나 의대는 확실히 성공된 보장에, 어, 성공이 보장된 이제 길이지만 공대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있는데 이제 국가의 역할은 좀 공대로 가는 길을 제대로 포장을 해주자. 그래서 어, 이제 현재 미래 갈림길에 서 있는 이 시점에서 에이아이 선도 국가가 되기 위한 확실한 선택을 하자라는 칼럼이었습니다. 네, 매 이 코너 속의 칼, 코너 속의 코너 사, 사설 읽는 시간대마다 설명 말씀을 드리지만 에이아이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또 전 세계적으로 정말 필수 불가결적인 선택의 사항이 됐습니다. 아, 선택의 사항이 아니라 필수적인 사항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책, 우리 국가에서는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기 위해 또 어떤 국가적 역량을 쏟아 부을 수 있을지 계속해서 고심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동방신기는 이 정도로, 이 정도 환율과 한일 정상회담, 그리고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학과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입니다. 이제 또 이번 주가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